옛날 어느 마을에 착한 나무꾼이 살았어요. 그 나무꾼은 병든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어요. 어느 추운 겨울날 나무꾼은 땔감을 찾으러 산으로 갔지요. 나무에 도끼질을 열심히 하던 나무꾼은 그만 도끼를 연못에 빠뜨리고 말았어요. 이걸 어쩌지? 하나밖에 없는 내 소중한 도끼인데. <laughs> 나무꾼은 주저앉아 엉엉 울고 있었어요. 그런데 바로 그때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연못에서 산신령님이 나타났어요. 어허, 나무꾼아, 왜 그리 울고 있느냐? 네, 나무를 하다가 그만 하나밖에 없는 도끼를 연못에 빠뜨리고 말았어요. 그거 참 딱하게 되었구나. 잠시만 기다리렴. 신령님은 다시 연못 속으로 풍덩 사라지더니 번쩍번쩍 빛나는 금도끼를 가지고 나타났어요. 나무꾼아, 이 도끼가 네 도끼냐? 아, 아닙니다. 그래? 신령님이 이번에는 은도끼를 보여주며 물었어요. 그럼 이 은도끼가 너의 것이냐? 아, 아닙니다. 제 도끼는 그렇게 좋은 도끼는 아니고 그냥 쇠로 만들어진 쇠도끼입니다. 나무꾼의 정직한 모습에 감동한 신령님은 나무꾼의 쇠도끼 그리고 은도끼, 금도끼까지 주었어요. 이 소문을 들은 욕심이 아주 많은 나무꾼도 그 연못을 찾아가서 나무를 베는 척하다 일부러 도끼를 빠뜨리고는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.
아이고 아이고, 어떡하지? 내 도끼가 연못 속에 붕덩 빠져버렸네. 아이고 아이고.
이윽고 신령님이 나타나서 우는 이유를 물었지요.
네, 신령님. 제가 나무를 하다가 그만 도끼를 연못 속에 빠뜨렸지 뭡니까요?
그래. 그럼 잠깐만 기다리렴. 잠시 후 나타난 신령님은 금도끼를 들고 말했어요. 이 도끼가 네 도끼냐?
네, 신령님. 그 도끼가 바로 제 도끼입니다. 어서, 어서 이리 주십시오.
욕심이 많은 나무꾼의 모습에 화가 난 신령님은
이놈! 너처럼 정직하지 못한 녀석에게는 도끼를 줄 수 없다. 네?
신령님! 신령님!
하지만 신령님은 다시 나타나지 않았어요. 욕심이 많은 나무꾼은 금도끼는커녕 자신의 쇠도끼도 찾지 못했답니다.